안녕하세요. 저는 현이 역할을 맡게 된 뮤지컬과 12기 양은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과 13기 정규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행운부동산에서 지수 역할을 맡게 된 뮤지컬과 14기 황주선이라고 합니다.
현이는 우선 항상 긍정적인 캐릭터예요. 이제 현이가 맞닥뜨릴 시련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될지 참으로 기대 많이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맡은 사기안이라는 캐릭터는 부동산 중개업자로서 이제 새로 생긴 부동산에 밀려 자신의 수익이 점차 떨어져가는 아주 안타까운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수라는 역할은 삼수하고 2년간의 고시 공부를 지금 하고 있는 친구인데요. 행운이라는 그 글자에 이끌려서 행운 빌라를 찾아왔지만 3일 만에 견디지 못하고 뛰쳐나오는 그런 당차고 재밌는 인물입니다.
현이를 5글자로 정의하자면 언제나 긍정입니다. 현이는 항상 시련이 들이닥쳐도 긍정적으로 나에겐 언제나 행운이 올 것이다 라고 믿고 이제 삶을 살아가는 아주 밝은 캐릭터입니다.
능청스러움. 일단은 자신의 상황에 굴하지 않고 상황을 능청스럽게 언제나 그렇게 뻔뻔한 모습을 가지면서 넘기는 모습이 참 능청스럽다 생각했습니다.
지수는 볼매 그 잡채입니다. 지수라는 인물을 제가 조금 단면적으로 봤던 것 같은데 계속 공부하면 할수록 굉장히 다양한 면을 가지고 있고 그 안에 상처들을 보면서 너무 공감도 되고 마음도 아팠지만 그게 너무 매력적인 대사들로 소화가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볼매 그 잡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지수를 지원했었는데요. <laughs> 왜 떨어졌지? 지수 배우님이 누구실까 하고 봤더니 제가 지수 떨어진 이유가 있더라고요. 주선아님 짱. <laughs>
다른 배역을 맡는다고 해도 저는 역시 사기안이란 캐릭터를 고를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에 지수를 지원했었는데 현이라는 인물이 뭔가 지수와도 반대가 되고 물론 저도 현이와 지수의 그런 일들을 다 지나왔지만 현이처럼 당돌하게 생활을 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현이라는 인물을 조금 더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우선 기간이 가장 짧았던 게 가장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조금만 더 길었더라면 더 이제 좋은 추억도 많이 쌓고 또 준비할 기간도 길어져서 조금 더 완성도 있게 만들어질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무래도 창작 뮤지컬이다 보니까 새로운 넘버 숙지 그리고 대사 숙지가 단기간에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이 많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기간이 짧다 보니까 그 기간 안에 뭔가 해내야 된다는 압박감이 조금 커서 그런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웃고 있다는 점에서 한 50% 일치하는 것 같고요. 근데 저는 또 제 나름대로 힘든 일이 있을 때 마냥 현이만큼 행운이 올 것이다라고 생각하면서 밝진 않아서 <laughs> 그 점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한 99% 정도 일치한다고 봅니다. 사기안이라는 캐릭터와 비슷하게 저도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능청스럽게 대처하는 능력이 나름 비슷하다고 할 수 있고, 이 사기안이라는 캐릭터의 연령대와 제 하는 행동도 조금 흔히 말하는 아재스러움이 좀 비슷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는 87% 정도 일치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도 재수를 했었고 그런 아픈 날들이 많았기 때문에 지수를 보면서 저도 너무 아프고 더 잘 됐으면 좋겠다. 저도 제가 잘 됐으면 좋겠거든요. <laughs> 그래서 87% 정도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꼭 많은 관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행운부동산이라는 작품이 이제 곧 9월 29일, 9월 30일에 이틀 동안 저희가 공연을 하게 됐는데요. 저희가 대본부터 무대 그런 것까지 다 저희가 같이 만들고 있어서 너무너무 기대 많이 하고 찾아와 주시면 따뜻함을 안고 가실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
우리 일상적인 소재로 다뤄진 행운부동산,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부동산에 찾아가는 그런 에피소드 모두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